자식한테 연락 한 통 없네. 형제들 다 소용없다더니 그 말이 딱 맞네. 여러분, 오늘도 누군가에게 서운한 마음을 품고 잠자리에 드시나요? 그 서운함이 가슴에 맺히면 화가 되고 결국 내 몸과 뇌를 망치는 독이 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누구보다 외로워야 할 것 같은데 정작 혼자서도 싱글벙글 잘 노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왜 외롭지 않을까요? 아니, 왜 그분들은 치매조차 비껴가는 걸까요? 오늘 이야기는 남에게 기대다 지쳐버린 당신의 영혼을 구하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나이 들어 얻는 고독이 왜 비극이 아니라 최고의 보약인지 그 놀라운 진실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평생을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아왔습니다. 부모님 기쁘게 해드리려 애썼고 자식들 뒷바라지에 내 진을 다 뺐으며 형제들 사이에서 뒤처지지 않으려 아등바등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뇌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엄청난 노동입니다. 남의 기분을 살피고 대화의 주제를 맞추고 서운함을 참아내는 과정에서 우리 뇌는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특히 노년기에 겪는 관계의 스트레스는 젊을 때보다 훨씬 치명적입니다. 뇌세포를 보호해야 할 에너지가 남을 원망하고 서운해하는 감정에 다 쓰여버리기 때문입니다. 반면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사람의 뇌는 다릅니다. 이때 뇌는 외부 자극을 차단하고 스스로를 정비하는 상태에 들어갑니다. 혼자 조용히 차를 마시거나 창밖을 보는 그 짧은 순간에도 당신의 뇌는 엉킨 실타래를 풀듯 스스로를 치유하고 건강한 회로를 재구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국과 미국의 공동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에 느끼는 심각한 고독감보다 더 위험한 것이 바로 관계 속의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즉, 혼자 있는 것보다 마음 안 맞는 형제나 자식과 억지로 부딪히며 서운함을 쌓는 것이 치매 위험을 30% 이상 높인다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서운함은 뇌의 기억 저장소인 해마를 위축시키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우리가 피를 나눈 형제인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는 생각은 뇌의 지속적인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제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형제가 남이 되고 자식이 멀어지는 것은 그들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그저 각자의 인생 무게가 무거워졌을 뿐입니다. 그들을 미워하느라 당신의 소중한 해마를 태우지 마십시오. 그래, 그럴 수 있지. 덕분에 이제 나도 내 인생 좀 살겠네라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의 뇌세포는 비로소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하며 인지 기능의 감퇴를 막아줍니다. 그렇다면 혼자 잘 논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뇌 과학적으로 볼 때 그것은 새로운 자극과 몰입입니다. 자식 자랑이나 손주 자랑으로 채워지는 반복적인 수다는 사실 뇌 입장에서 보면 이미 아는 정보의 재탕일 뿐입니다. 뇌 발달에 큰 도움이 안 된다는 뜻이죠. 하지만 혼자서 새로운 요리 레시피를 따라 해보고 스마트폰으로 예쁜 꽃 사진을 찍어보고 매일 아침 좋은 글귀를 정자로 써보는 행위는 뇌 전체에 불을 켜는 일입니다. 특히 손을 움직이는 취미는 뇌 운동 피질을 자극합니다. 뜨개질이나 필사, 악기 연주 같은 활동에 깊이 몰입할 때 우리 뇌에서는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동시에 뿜어져 나옵니다. 이 호르몬들은 뇌 신경세포의 파괴를 막고 기능을 유지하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남과 대화하며 얻는 찰나의 즐거움보다 나 스스로 무언가를 배우고 완성했을 때 느끼는 깊은 성취감이 뇌를 훨씬 더 젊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흔히 고독과 외로움을 혼동하곤 합니다.
외로움은 타인에 의해 거절당한 슬픔이지만 고독은 나 자신과 단둘이 만나는 기쁨입니다. 인생의 전반전이 우리를 위해 뛰는 시간이었다면 후반전은 철저히 나를 위해 남겨진 시간입니다. 신이 우리에게 노년의 고독을 선물한 이유는 죽음이라는 마지막 문턱을 넘기 전에 온전한 나 자신과 화해하고 진정으로 사랑하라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익숙해지면 타인의 말 한마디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든든한 배심이 생깁니다. 자식이 안 오면 바쁜가 보다 하고 내 할 일을 하고, 형제가 연락 없으면 다들 잘 사나 보다 하며 내 밥상을 정성껏 차릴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진짜 어른의 품격이자 치매를 예방하는 최고의 명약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세 가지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하루에 30분은 반드시 입을 닫고 눈으로 세상을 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산책을 하며 구름의 모양과 길가의 들풀을 관찰하십시오. 뇌가 외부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의 질서를 받아들일 때 가장 깊은 휴식을 얻습니다. 둘째, 나만을 위한 정중한 식사를 준비하십시오. 혼자라고 대충 드시지 말고 가장 좋은 그릇에 예쁘게 담아 자신을 대접하십시오. 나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내 자존감을 높이고 인지 저하를 막습니다. 셋째, 매일 밤 감사 일기를 써보십시오. 누구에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견뎌낸 나의 몸과 마음에게 감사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뇌의 전전두엽을 두껍게 만들어 당신의 정신을 더욱 총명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인생은 결국 단독자로서의 여행입니다. 형제가 멀어지고 자식이 내 마음 같지 않은 것은 당신의 잘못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이제 나라는 사람에게 온전히 집중할 때가 되었다는 인생의 신호입니다. 혼자서도 근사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당신은 결코 치매에 걸릴 틈이 없습니다. 당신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평화를 꿈꾸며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빛납니다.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속 짐을 내려놓는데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빛납니다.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는 아주 귀한 분입니다. 혼자여도 당신은 충분히 빛나고 아름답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빛납니다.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고독이라는 최고의 보약을 즐기는 지혜로운 백세의 삶을 응원합니다. 이 길이 당신에게 진정한 평온과 건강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긴 여정의 끝에서 가장 활짝 웃는 당신이 되길 바랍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빛납니다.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혼자서도 충분히 빛납니다.